이천이십일 년식 더 뉴 레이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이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으로 컨택을 했습니다. 타이어 트레이드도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. 외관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우리 고객님이 레이 차량을 선택하신 이유죠. 조수석 뒷도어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서 경차라고는 믿기 힘들 만한 실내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, 어린아이들도 아주 편하게 타고 내릴 수 있어서 우리 고객님이 아이들과 아주 편안하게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실내 사용감도 거의 없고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. 핸들 열선과 차선 이탈 방지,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. 주행거리는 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었습니다. 정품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, 열선 시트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.